안녕하세요. 와인담은 이야기 정담은입니다. 와인담은 이야기의 채널을 만든 거는 유월 달이니까 언 칠, 팔, 구, 십, 십일월, 예, 다섯 달 정도 됐고요. 그리고 실제로 본격적으로 채널을 활성화하기 시작한 지는 약 한 달 남짓 됐는데요. 사실 처음 생각하고는 다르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도대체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접근을 해야 좀 더 유용하고 재미있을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됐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고민을 하던 차에 주변에서 평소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이른바 일문일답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와인에 대해서 궁금한 것 중에 왜 와인 그 마개는 코르크 마개를 사용하나요? 잘 설명 좀 부탁드려요.
자, 그 첫 번째 질문인데요. 왜 코르크 마개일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먼저 마개가 필요한 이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와인에 마개가 필요한 이유 무엇일까요? 네, 첫 번째는 당연히 오염으로부터 와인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소비 적기까지 손상으로부터 와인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와인은 각기 생명 주기가 있어서 만들자마자 바로 소비되어야 되는 와인들이 있을 수 있지만, 물론 보관의 컨디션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병숙성이 필요한 일부 와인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보관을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죠. 병숙성을 요하는 와인들의 경우에는 소비하기에 적당한 시기가 될 때까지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이때 보호를 하기 위해서 바로 마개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 와인의 마개는 어, 코르크 외에도 되게 다양한 마개들이 존재하죠. 요즘에는 뭐 플라스틱 마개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오픈할 수 있는 형태의 스크류캡들도 많이 쓰고요. 뭐 심지어는 유리캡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와인 마개의 재질은 앞으로도 왕왕 다양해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대다수의 와인들은 코르크라고 하는 나무 재질로 되어 있는 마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사실 코르크 마개는 한때 유일한 마개였었어요. 예, 이거 말고는 사용할 것이 없었기 때문에 코르크 마개를 당연히 예, 써왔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코르크 마개는 여전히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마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코르크 마개를 쓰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믿음과 관련된 요소이고요. 두 번째는 경험에서 비롯되는 사람들의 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코르크 마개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믿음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했는데요. 자, 사람들은 코르크 마개에 대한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있죠. 자, 뭐냐면 어, 우리가 코르크는 나무 재질이기 때문에 코르크 마개와 병 사이로 미세한 공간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이 공간을 통해서 아주 소량이지만 산소가 투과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산소 투과와 관련해서 실제로 장기간 와인을 숙성하는 과정에서 이 소량의 산소가 와인 숙성에 도움을 준다라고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장기 숙성하는 와인에서 이 코르크 마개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르크 마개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또 다른 이유는 선호와 관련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경험에서 비롯된 어, 와인의 변화들의 와인 생산자들이나 때로는 소비자들이 어, 이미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코르크 마개를 선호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때는 코르크 마개가 아닌 뭐 스크류캡이나 다른 기타 와인 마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들도 꽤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저는 멋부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갑자기 무슨 멋부림? 예, 멋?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어, 사실 우리가 멋이라고 하는 말을 일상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멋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이렇게 차림새 같은 것들도 중요할 수 있지만 사실 전반적인 이런 행동이나 분위기 이런 것들에 있어서 세련된 걸 우리가 멋이라고 얘기를 하죠. 와인을 오픈하는 과정에서 좀 번거롭지만 어, 스크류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코르크를 오픈을 조심스럽게 해서 사람들하고 나누는 그 예, 행동 자체가 어떤 멋을 대변하는 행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운치 있게 와인 드시는 거잖아요. 어, 멋스럽게 와인을 오픈하는 것도 저는 즐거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앞으로도 당분간은 코르크 마개로 되어 있는 와인들에 대한 제 선호도를 아마 쉽게 놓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와인에 더 한층 가깝게 가는 시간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와인 담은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